26장 자왈 이의호라. 오미견 능견기가의 내 자송자야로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이의호라. 끝이로구나. 나는 보지 못하였다. 자신의 그 가오를 보고서 안으로 속으로 자송 스스로를 꾸짖는 자를 아직 보지 못하였다. 이의 호자는, 이의 호라는 것은 공기 종부덕견이 탄지야라. 그가 공자께서 끝내 볼 수 없음을 걱정하셔 가지고서 그것을 탄식하신 것이다. 내 자송자는, 내 자송이라는 것은 구불언니 입으로는 말하지 않으나 심자구야라. 마음속으로 자신을 꾸짖는 것이다. 인유가의 능자지자 선의요. 사람이 잘못이 있으면, 잘못이 있는데 스스로 알 수가 있는 사람이 드물다. 지가의 능내 자송자위 우선이라. 잘못을 알고서 속으로 자신을 꾸짖을 수 있는 사람은 위이다 우선 더욱 드문 것이다. 능내 자송이면 저 기해오 심절이 능계필의라. 속으로 자신을 꾸짖을 수 있다면 그 해오각의 뉘우침과 깨달음이 매우 절실하여서 고칠 수 있는 것이 반드시 그렇다. 반드시 고칠 수가 있다.
부자께서 자공 종부득견이 탄지하시니 부자께서 스스로 끝내 그러한 사람을 볼 수가 없다고 걱정하시고서 탄지하시니, 탄식을 하시니 기경학자 심의로다. 그가 공자께서 배우는 자를 경계하심이 매우 깊은 것이다. 27장 자왈 십실지업에 열 가구의 업에, 열 가구가 있는 작은 업에도 필유 반드시 있다. 충신 여구자 은, 은한 어지, 어지 거기에 지요는 십실지업, 반드시 그 십실지업의 작은 업에도 여구 공자 자신 나와 같이 아주 충직하고 신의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 그렇지만 불여 구지호학냐라, 내가 학문을 좋아하는 것, 내가 학문을 좋아하는 것보다는 불여 못하다. 자, 십실은 소업냐라, 십실은 작은 업이다. 충신여성인은 성인과 같이 충신하다는 것은 생질지 미자야라, 태어난 바탕이 좋은 사람이다. 부자 생지 미상 불호학이라. 부자께서는, 공자께서는 태어나면서 아는 사람인데도 학문을 좋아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고로 그러므로 은 자이면이니라.
이것으로서, 이것을 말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근면시킨 것이다. 언 미질 이덕이나 지도 난문이니, 아름다운 자질, 좋은 자질은 얻기가 쉽지만 지극한 도는 듣는다, 들어 깨닫는다, 깨닫기가 어렵다. 어렵다고 말씀하였으니 학지지적 가이위성인이요. 배움이 지극하다면 성인이 될 수가 있고, 불학적 학문을 하지 않는다면 불면 면하지 못한다. 위향인, 향인이 되는 것을 면하지 못할 뿐이다. 향인, 시골 사람, 시골 사람이 되는 것을 면할 수가 없을 뿐이니 가불면제아, 노력하지 않을 수가 있겠는가.